안녕하세요, 진구친구입니다. 오늘은 4월 12일 일요일입니다. 부활절이에요. 어저께 부활절 제가 영상 올렸는데 이건 내일 보시는 거니까. 오늘 뉴스를 보는데
Good Sunday morning and a happy Easter and a happy Passover. It's hard to talk about good news when more than 2,000 people are dying on a daily basis in this country. But this past week, we did see some reasons for optimism, very cautious optimism. As of this morning, there have been more than 500,000 confirmed cases of COVID-19 in the United States and more than 20,000 deaths. Both numbers sadly now lead the world. But the curve appears to be flattening as the pace of new cases has slowed and the rate of hospitalizations is down, all suggesting that eventually the rate of deaths will also slow.
뭐 조심스럽게 전망은 하고 있는데 역시나 안 좋은 점은
The bad news isn't just bad, the bad news is actually terrible.
아직도 테스트를 못한 사람들이 많고 문제가 아직도 많습니다. 오늘 날씨는 또 흐립니다. 먹구름이 잔뜩 꼈어요. 이제 한 달 정도 다 돼가니까 집에서 이렇게 지내는 것도 적응이 됐습니다. 혼자 이렇게 다 같이 살아가나 봐요. 이렇게. 이 한 4년 됐거든요. 이 상태로 그냥 있습니다. 4년 됐어요. 4년. 하나도 안 변하고 그대로 이 상태로 있어요. 얘가 이렇게 벽 쪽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쪽만 이렇게 있었는데 뿌리만 이렇게 좀 자라고요. 4년 동안 그대로 자라지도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신기해요. 한결같이 물만 갈아줬는데 생명력이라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식물도 하물며 식물도 이렇게 잘 자라는데 놔둬도 인간 못 살 건 뭐 있어요. 이쁘네요. 제가 얼마 전에 김치가 떨어졌어요. 한인마트를 다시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가봤더니 가격을 좀 많이 올려놨더라고요. 사실 사재기가 시작되면서부터 가격 올린 마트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없네. 지금 미국 마트는 다 일일이 직원들이 닦고 있거든요. 근데 한인마트는 갔을 때는 세정제가 없네. 아예 없었어요. 김치 사러 가야지.
다 닫았네. 한인마트 중에 한 곳은 줄을 세워 들여보내더라고요. 씁쓸합니다. 제가 두 군데를 갔는데 한 군데는 그나마 좀 저렴하긴 했는데 물건 상태가 좀 김치는 한남체인이 싸군요. 아, 갤러리아가 좀 비싸구나. 전체적으로 한남체인이 싸네. 이게 30로를 15불이다.
세대가 많아요.
50개예요?
네, 어라운드에 파운드기 때문에 선생님.
오프라인에서 장사를 하시고 계신 거예요?
오프라인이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가게가 있으신 거예요?
가게 있어요. 코로나에 공장도 있고 가게도 있고 그래요. 가게는 가까워요. 한 7분 가시면 있어요.
직접 레시피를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이고, 사장님 따로 이거 바빠서 못 하셔요.
아, 그래. 그러시구나.
네, 직원이에요. 우리 그 세일즈 하는 직원 3명 있어요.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잡숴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진짜 만들어 맛있으니까 자극적이지 않고 그런 냉동 마트하고는 그러니까 인스턴트하고 많이 틀려요.
네네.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샀어요.
한번 잡숴봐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뒤에 또 쿡하시는 요령도 있어요.
아, 그래요? 슬슬 또 반찬이 떨어져 가고 있는데 지금은 마스크 없이 가기가 좀 되게 불편합니다. 있는 김치로 그냥 버티다가 마스크 오면 그때 가려고요. 다 끼고 있기 때문에. 괜히 저거 안 끼고 가면 또 남한테 민폐지는 것 같고. 미국 마트는 이렇게 목토시라도 올리고 가면 그래도 좀 괜찮은데. 영상 마지막에는 멘탈 지키기 푸시업하고 chin-up 하거든요. 같이 끝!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깔끔하게 다 닦지도 못할 텐데 이렇게. 이거 맛있겠는데. 핸드메이드래요. 솜씨네 TV 있는데 그분이 잘하셔서 맛있다 먹어야 되겠다. 버섯 몸에 좋다고. 이어온 이 떡 45년 전통. 이거 2불 얼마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3불 똑같아. 고기랑 속았습니다. 속은 건 잘못 본 건지. 이 김치 하선정 김치. 하선정 아줌마 뭐 하시나? 하선정 김치. 하선정 굉장히 유명하신 분 아니에요 이분? 아직도 요리 하시나? 요리 전문가죠. 해산물. 제가 꽃게랑 짬뽕에 이거 넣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나 아까 그 떡볶이 그거 보고서 야, 이거 잘 사야 되겠다 진짜. 바로 올립니다. 바로. 꿀 레몬티 전 샀어요. 아주 따끈따끈하네요. 이건 고기전, 이건 생선전 두 개를 샀습니다.